내가 도와줄게.
의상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심하시죠.
가볼까? 벌써 3폭인데 나?
찌그러뜨려주마.
뭔데?
야호! 이제 저 장난감은 내 거야.
아, 이게 이건 좀 사기인데? 실버 그냥 개사기 두 개 쳐먹었는데. 아니 이거 밸런스 좀 수정해놔. 오! 동물특공대 하려고 그랬는데? 좋아요. 유미가 동특이거든. 야, 누가 동물인지 안 보여. 질만이 형의 세라핀의 일라오이의 베인. 삼동특은 써야 될 거 아니야. 가지 뽑기에 그거 미친 거. 그러니까 말이 안 돼. 이거 이런 식으로 뜨면 안 되는 건데, 그죠?
도시의 미래가 동물특공대의 손에 달렸어.
어? 잠깐만, 이거 마우피 할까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동물특공대 이런 거구나. 뭐가 좋지? 아니 AP라 일단 2번 가자. 아, 이게 동특이구나. 그 옛날에 롤탕 특공대 똑같잖아 그거. 집중포화랑 똑같네. 피해 증폭을 동물특공대가 낮은 대신에 이 아이테모가 있네. 테무 아이테모가. 야! 아! 아! 스발. 스택 한번 가야 되겠다 일단. 아 진짜 일부러 뺏어먹은 것 같아. 어? 6골드 획득. 나누기를 선택한 플레이어와 25골드 나누기. 하나, 둘, 셋. 나누기 무조건 가야지. 슛! 야, 이 씨발 새끼야! 한 명도 안 나눠! 개새끼들! 나 빼고 6골드 쳐먹었어? 아니지? 6명이? 깜짝이야. 어휴, 이 이기적인 새끼들. 니네 둘만 6골드씩 쳐먹는 거야? 어? 씨발, 아니네. 25골드를 6이다.
씨발! 이골드 손해? 씨발. 이거 잘 읽어야 되겠다. 무지도 죄야, 이 게임은 진짜로. 아, 진짜 모르겠어. 진짜 모름.
이리 오실까?
무고한 자들의 비명소리가 들려.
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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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탕 특공대 이거 빨리 집중포화 고수 빨리. 물리 피해. 마법 피해. 하이브리드. 팔협지 하이브리드로. 야, 나필이랑 니달수랑 이 새끼들 뭐하는 새끼들이야. 중심 잡기 의미 있나요? 없을 것 같아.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어?
사고 좀 쳐보실까?
운발 씁시다. 예. 쩔수야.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장인 나중에 되면 동특모기가 딜량 1등입니다.
원래 그렇겠지. 그런 게임이잖아, 집중포화가. 무기로 질러니. 빨리 그냥 7동물이나 맞추자. 다코가 하나 필요하구나. 잭스. 동물특공대 하듯이, 그죠? 네, 집중포화 하듯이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자신과의 싸움하고.
뭐야, 날 맞히려고 했던 거야?
비밀은 간직하라고 있는 거죠.
동특을 우선 판정으로 해서 동특을 먹고 싶은. 손해 좀 봅시다. 유미를 중간 배치해보자고.
그냥 잘 튕기는 것 같기도 하고. 손해 좀 봤나? 아, 유미 블루가 좋아요. 제발. 제발. 뭐다? 어? 고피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죠? 서운한 것도 많아. 이제 좀 센가? 야, 근데 탱이 없어가지고 씨발 어떡하냐 이거. 아, 탱이 없어서 이거 문제야.
잘생긴 포탑 친구 반가워.
아, 그래도 책약가가 낫겠죠? 책약가가 탱이니까. 오, 탱이 왔구나. 그렇지. 코부코엠 든든해 진짜로. 이게 뭐 롤탕 특공대, 동물 특공대, 집중포화요, 롤체요, 그죠? 나 이겨야 된다 나 이제. 엄마도 있잖아. 잠깐만. 아, 모르겠다. 그냥 비싼 거 먹을게요. 예, 모르겠습니다.
어, 예, 같이 쳐.
니코를 얕보면 큰 코 다쳐.
진짜 금매에다가 거대한 거인이라 나도 사기쳤어. 요들 나가신다. 부코엠 확실히 고밸류야. 바인 안 먹을게요. 팔바이스 플렉스 저거 모자라다 좀. 집행 바이었으면 팔협지 뼈도 못 추렸는데 그죠?
죽음만큼 신성한 건
바이러스? 가볼까? 이거 넣을까요? 아, 여기는 개빡인데. 개빡 투탱에다가 처형자 있고 백스 풀템.
근데 그렇게 막 못 비빌 정도도 아닌 것 같아. 비벼주나? 까비.
대의를 위하여.
니코를 얕보면 큰 코 다쳐.
이렇게 하자. 이리 하자. 자, 나온다. 베인이 은근 세더라고. 그래, 너밖에 없다 바이야. <laughs> 팔바이야. 다음 생엔 건실한 집행자로 태어나기를. 바이에 모르 보니까 애가 와꾸바리가 불만이 많더라고.
세계관 최강자 손인웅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오지마!
장인도 동물애옥가이신가요?
야! 아니 뭐야 갑자기 구독가? 아이 씨발 새끼야 뭐야! 아니 PB까지 따라하고 조지랄이야 뭐야. 10동만 되면 1등 아닌가? 와 모바일이야? 진짜 쓰레기다 인간이. PB까지 모바일로 하고 안 입고 다녀 저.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자야만 있어 그냥. 자야. 파괴전차. 오.
아는 게 힘이야.
오, 아니 무슨,
이게 바로 진정한 동물 특공대예요.
씨발. 모트야! 아니 뭐 트럭이 와서 치워서 죽였다는 말을 팔협지 방송에서 하도 하니까 씨발 트럭을 불러오면 어떡해. 이제 트럭 최후의 도시 대중교통? 존나 웃기네. 트럭을 진짜 갖고 오면 어떡해. 끝났구만. 버티면 돼. 우린 트럭 와가지고. 바로 트럭 이세카이. 바로 트럭 이세카이. 바로 트럭 이세카이. <laughs> 존나 웃기네. 이 딜량 홀이에요. 세라핀 나온 게 아니고 그 동물특공대가 나왔어요.
어서 끝내자고.
개웃기네. 바로 이세카이 트럭 <laughs> 유미 개딸피. 상대가 안 되긴 하네요. 예.
바로 진정한 동물.
십방군보다 좋네. 똑같은데. 그러니까. 왜냐면은 동물특공대가 뭐야. 또 롤 그거 집중포화 하나 해드셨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뭐 대도 않는 십방군보다 신경 썼지. 동물특공대 아이템으로다가 저거 했잖아. 그죠? 예. 비교도 안 되지. 어씨. 아, 십집행도 이겨. 내가 봤을 때 이거 십집행도 이겨. 십집행이 상징은 안 합수하고 아이템 합수하잖아. 우리는 아이템으로 딜 하나도 안 나. 우리 아이 영양 간식이나 주자.
예, 같이 쳐. 끔찍한 하루가 될 거야.
깔끔하게 1등까지. 아니 요거 좀 재밌겠네. 동물특공대 해가지고 10동물 했을 때 무기가 궁금하네 이제. 그죠?